세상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두려움에 휩싸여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 앞에 예배 쉬는 죄를 범치 않기를 원합니다. 또한 기도 쉬는 죄를 범치 않기 원합니다. 늘 주님과 동행하시고 승리하십시오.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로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 원치 아니하게 알면서도 그게 죄인지 알면서도 죄를 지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 때에 따라서는 우리가 이게 죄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죄를 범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알고 지었던 모르고 지었던 죄의 삯은 분명하게 사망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요, 저와 여러분들은 죄라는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인식하고 알아야 됩니다. 내가 죄를 인식하지 못한다면 회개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요, 죄를 인식하고 내가 알고도 지은 죄, 모르고도 부지중에 지은 죄까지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날마다 무시로 기도하면서 회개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지 교회 강단에서요, 목사님들의 선포되어지는 말씀 속에서 죄에 대해서, 회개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이러한 설교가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성도들이 그러한 소리를 듣고 싶지를 않아요. 사람의 비율을 맞춰서 듣기 좋은 말씀만 선포하다 보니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졌다는 것입니다. 물론 은혜 충만하게 받으십시오. 축복받으십시오. 잘 될 것입니다. 성공하십니다. 이렇게 하시면 사랑하십시오. 다 좋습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죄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회개에 대해서 이 모든 것도 함께 선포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예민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요, 죄는 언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실과는 먹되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뱀이 여자를 꾀었습니다. 하와는 그 뱀의 꾀임을 듣고 보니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를 바라보니까요, 정말 보암직하고 먹음직스럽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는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셨는데 사단의 꾀임에 그 미혹의 소리를 듣고 보니 왜 그렇게 군침이 도는지, 하나님과 같이 눈이 밝아진다는 말에 솔깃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그 나무의 실과를 먹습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자기와 함께하는 아담에게도 주어 먹게 합니다. 이때부터 죄가 시작되었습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단절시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사단은 저와 여러분들이 자꾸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수밖에 없도록 미혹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요, 깨어서 근신하지 않는다면 이러한 사단의 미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죄의 개념이 무엇입니까? 죄의 개념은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타라고 하는데 과녁에서 벗어났다. 활을 딱 쏘면은요, 정확하게 가서 중심에 맞아야 되는데 빗나가는 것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확하게 순종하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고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는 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과녁에서 벗어나는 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내 개인적인 생각, 내 개인적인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거기에다가 적당한 합리적인 이유를 갖다 대면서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순간 우리는 죄를 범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단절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시로 깨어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사야서 십사 장 십이 절로 십오 절 말씀해 보십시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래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 산 위에 좌정하리라. 사단은 이미 하나님과 같이 높아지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만의 극치라는 것입니다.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여러분이요, 우리 사람들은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이 어떻게 창조주 하나님과 같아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견줄 수 있겠습니까? 누가 조금만 옆에서 칭찬하면 어깨가 우쭈우쭈 올라가고 그 속에서 교만이 함께 그 사람을 장악한다는 것은 왜 모를까요? 여러분, 십오 절 말씀 보면요. 그러나 이제 네가 음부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죄의 삯은 사망이고 죄의 근원은 사단으로부터 시작됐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하나님을 이기려고 늘 있습니다. 그러나 직접 선두에 나서서 대결하지는 않습니다. 그럼 어떡합니까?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수밖에 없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달콤하게 미혹합니다. 그럴싸하게. 여러분, 사단은 사람들을 조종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들을 이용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불순종의 삶을 살지 마십시오. 그 애가 누구입니까? 바로 아담과 하와입니다. 또한 욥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욥을 축복하시고 욥을 인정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단은 어떻게든 욥을 참수하려고 애씁니다. 죄인을 만들려고 갖은 계략을 씁니다. 결국 사단은 실패하고 맙니다. 사단은 시대마다 그 시대의 사람들을 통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사람들에게 죄를 지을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자꾸자꾸 해코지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시기하지 마십시오. 질투하지 마십시오. 남보다 앞서가려고 하지 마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 위해서 서로가 주의 말씀 안에서 세워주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근신하고 깨어있지 않는다면 사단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는 사실입니다. 요즘 이 시대에 믿음 있는 자를 보시겠습니까? 내 믿음 지키기도 힘들다는 이 시대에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요, 우리의 영육을 병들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세상이 발전하여서 먹는 문화가 얼마나 잘 돼 있고 최고급의 음식을 먹음에도 불구하고 병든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영혼이 병들고 왜 육신이 병듭니까? 바로 죄는 죄 때문에 병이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이야기하면은 사람들은 싫어하죠. 죄는 숨기고 싶어합니다. 여러분들이요, 아무리 칠흑같이 어두운 밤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곳에 빛이 들어가면 어둠은 순식간에 사라지게 됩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이 어둡고 썩어져가고 부패해져가고 세상 풍습을 따라가는 이러한 죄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곳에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빛을 비출 수 있는 복음의 빛을 비추어라. 어두운 세상에 복음의 빛을 비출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라, 이런 말씀입니다. 늘 주님과 동행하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따라가며 순종하십시오. 여러분이요, 요즘 세상에는 무엇이 가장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바로 코로나십구라는 바이러스. 무서워서 집 밖에 외출을 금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또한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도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조심할 건 조심하고 위생관리 철저히 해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서 있어야 할 것입니다. 코로나십구와 또 연관되어 있는 게 무엇입니까? 요즘 신천지의 연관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신천지는 어떤 것입니까? 이만희를 교주로 우상으로 섬기고 있는 이단이요 사이비 종교입니다. 이런 곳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거짓말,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사단의 전형적인 모습이 무엇입니까? 거짓말입니다. 감추고 대충 얼버무리며 거짓말하고 넘어가는 사단의 습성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제 속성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근심하라, 근신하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창세기 사 장 칠 절 말씀에 보면은요, 중반절 이후에 보면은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의 소원은 내게 있으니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죄가 문 앞에 엎드려져 있고 죄의 소원은 내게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사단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창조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이 자꾸 죄를 지을 수 있게 만들고 유혹하는 게 바로 사단의 뜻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걸려 넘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죄를 다스릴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짓밟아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요, 새 번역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죄가 문에 도사리고 앉아서 너를 지배하려고 한다. 끊임없이 사단은 죄를 짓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려고 한다는 사실입니다. 창세기 사 장 칠 절 이후의 말씀에 보십시오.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죄를 다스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어떻게 죄를 다스리겠습니까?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잡고 하나님 말씀 중심대로 살아갈 때 가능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때 비로소 우리는 죄에서 멀어진 삶을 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요, 죄의 결과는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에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할렐루야. 죄의 삯은 사망이지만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죄는 우리 힘으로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사단의 무서운 전략을 이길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 이름에 권세가 있습니다. 사순절을 맞아서 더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고 죄에서 떠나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말씀 마칩니다.